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말아빠TV의 주은입니다.
주말아빠TV의 서희입니다.
네, 저는 주말아빠TV의 주말아빠입니다.
주말아빠입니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만들어 볼 거는 과일을 이용해서 청과 잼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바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네, 오늘 준비한 과일은 딸기하고 귤입니다. 귤은 서희하고 준우가 다 껍질 까서 넣어주시고요. 네, 아빠는 이 딸기를 한번 손질을 해볼게요.
세척 다 했나요?
참, 세척은 깨끗이 다 했습니다.
서희 근데 귤 껍질을 여기다 놓는데?
귤 껍질 여기다 놓고 알맹이만 여기다 놔주세요.
아이, 그러면 말했어야지.
네, 벌써부터 이거 아빠가 힘이 들어요.
벌써? 하지도 않았잖아.
이 많은 딸기를 꼭지를 다 까야 돼요.
이거 다 떼야 돼요?
네.
자, 이제
아니. 여기 귤 많잖아요.
제가 딸 아니에요.
이거 귤 다 해주세요.
잠깐만요.
너 뭐 할지 아빠가 맞춰봐도 되니? 그 딸기 꼭지 떼서 네가 먹을 거지? 어? 아빠가 맞췄지? <laughs>
그냥 나도 먹어. 한 입만 먹을 거야.
알았어. 딸기 많이 준비했으니까.
딸기는 맛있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딸기는 똑같이 나눴고요. 이제 한번 살살 으깨줄게요. 살살. 아빠는 이렇게 해서 안 튀게 이렇게 할 거예요.
느낌 딱 좋아.
아유.
이거 느낌 좋은데? <laughs> 딸기가 다 갈아줘야 돼?
너무 세게 하면 옷에 튄다, 서희야.
알았어, 아직 안 쳤잖아, 그래도. 괜찮아. 근데 이거
어우, 딸기 향이 장난이 아니다.
아, 이거 느낌.
믹서기로 간 거 같지 않나요? <laughs>
이거 느낌 좋지 않아, 이거? 느낌이. 자, 많이 했네. 잘 안
그렇게 세게 안 해도 돼. 약간 건더기 있는 거 좋아하면은 조금 남겨둬도 돼.
건더기 있는 건 좋긴 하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딸기잼이나 딸기 주스 마실 때 씹히는 게 좋으면은 가루로 안 만들어도 되고.
가루가 아니라 집.
즙.
그래, 지금.
<laughs> 준우가 알려줬네.
<laughs> 그래, 지금.
<laughs>
가루가 뭐야? 설탕을 만들라고? 딸기 설탕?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빠가 준우한테 하나 배웠네요. 딸기 즙을 만들면 안 된대, 준우가.
아빠는 다 했네.
우와, 주스가 됐어 아예.
아빠는 다 했어요. 이제 설탕 넣어줄 거예요.
준우도 많이 했네.
이대로 먹어도 되겠는데.
먹어도 되지만 우리는 오늘 딸기잼이랑 딸기청을 만들 거예요. 자, 아빠는 이제 설탕을 넣어줄게요.
진도가 빨리.
500ml 계량컵입니다.
오, 100ml, 100ml, 500ml 넣어요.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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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아빠 집중해야 돼.
오케이.
집중.
집중하세요.
이거를 한 컵 반을 넣을 거야. 어? 이런 씨.
이건 어디다?
사고를 쳤네요 또. 아, 젠장. 아니 그걸 또 왜 주워 먹고 있냐.
이 설탕은 맛있는 설탕이야.
아유, 맛있는 설탕이긴 하지만 아빠 한 컵 반.
아빠는 잼 만드는 거지?
네, 아빠는 잼 만들려고요. 자, 한 컵 반. 설탕 다 쓰겠는데? 어?
더 있어요.
한 컵.
와, 나도 젤리 되고 있어.
딱 맞겠다, 설탕.
오,
야! 아빠 왜 저래?
또 사고 쳤어.
<laughs> 한 컵 반.
응, 아빠. 내가 불안하다고 했지, 아빠.
살살 살살 이렇게 해서 살살 저어줄게요.
마법스프처럼.
젤리가 되고 있네.
아, 힘드네요. 오늘도 쉽지가 않네요.
설탕 어디 갔어?
어? 설탕 이게 봐봐, 입자들이 보이지? 이렇게 이게 다 녹을 때까지, 딸기랑 잘 섞일 때까지 살살 잘 저어줘야 돼.
이제 여기다 넣을까요?
불안합니다. 국자 좀 주세요. 국자 주세요, 피디님.
아빠 불안한데요?
에? 아, 참나. 그러면 피디님이 한번 넣어주세요, 이번에는요.
피디님 잘해주세요. 잘하네.
옆에 흘리는 건 어쩔 수 없어.
뭐 괜찮아. 이거 닦으면 돼.
응. 자,
이게 청이야?
딸기청.
하나 더. 됐어.
이거 우리가 용기를 너무 조금 준비했나요, 우리 이거? 자, 이렇게 해서 딸기청은 다 만들었어요. 근데 야, 너무 많네요. 이제 나머지는 딸기잼으로 만들고, 이것도 귤잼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순간 작동으로 이 정도만 하면 되겠죠? 안 돼요. 뭐 하세요?
됐네. <laughs>
네, 됐습니다. 귤을 다 갈았고, 오. 아, 설탕 붓기가 무섭네. 한 컵.
다 넣어도 되겠다.
다 넣어도 되겠는데?
응.
야, 3kg짜리 설탕을 다 써버렸네. 레몬즙. 딱 적당하게 입자가 갈아졌어. 아까 올려둔 딸기잼은 벌써 이제 끓고 있고요. 귤잼은 올려놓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직은 좀 끓여야 됩니다. 딸기 향이 너무 상큼합니다.
아, 이제 거의 딸기잼 같은 비주얼이 나왔어요. 아, 색깔 이쁘네요. 아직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고요. 귤은 다 됐습니다. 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귤은 이렇게 잼이 다 됐습니다. 걸쭉하게 다 완성된 겁니다. 색깔 정말 이쁘네요. 이제 식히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딸기청과 딸기잼, 귤잼을 다 만들었고요. 일단 오늘은 딸기청은 못 먹어요. 숙성을 좀 며칠 시켜야 되고요. 딸기잼과 귤잼을 먹어볼게요. 이거 보세요.
우와, 비주얼이 좋네.
완전 진짜 잼 제대로 됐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네.
그 다음에
저는
오늘은 딸기잼.
바삭해.
잼 맛은 어떤데요?
귤맛이지.
딸기잼도 이게 제대로 딸기잼이 됐습니다. 자, 먹어보세요.
이 맛이 다들 왜 귤잼밖에 안 먹지?
귤잼.
궁금하니까.
진짜 달고 상큼해. 이거 뭐냐, 탄산수에 넣어 먹어도 될 것 같아. 탄산수, 그치? 이건 딸기잼.
근데 왜 빵이 별로 없어?
빵도 많아. 딸기잼은 오히려 안 다는데? 딸기잼도 설탕 많이 들어갔는데? <laughs>
응. 아빠 특히 아빠.
맛있다. 이거 상큼하다, 딸기. 자, 오늘은 이렇게 딸기청과 딸기잼, 귤잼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땠어요, 얘들아?
재밌고 맛있었어요.
네, 아빠도 오늘 정말 재밌었고 잼도 정말 맛있고 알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꼭이요.
안녕.
안녕.